때로는 여러분이 전화를 할 때 손에 쥐고 있는 일 때문에 정신이 산만해질 수 있습니다. 그 일이 메이크업처럼 간단한 일이라 하더라도요. 음, 미아, 그건 아이라이너 같은데요. 할로윈이 아니라면 입술에 검은색 라이너는 좀... 뭐라고? 걔가 그렇게 말했다니 믿겨지지 않네. 어머, 내가 뭘 한 거야? 세상에, 빨간색 립 라이너인 줄 알았다고. 잠깐만. 한번 문질러보자. 너무 어두운 색의 립 라이너를 바르셨다면 이 트릭을 활용해보세요. 어두운 색을 바른 후에 입술 위에 잘 문질러 섞어주세요. 미아처럼요. 보이죠? 멋진 투톤 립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우와, 정말 멋진데요? 입술에 약간의 엣지를 더할 수 있는 방법이었네요. 메이크업이 가져오는 재미 중에서 행복한 사고도 빠질 수 없죠. 미아가 멋진 데이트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음, 그가 어딜 가는 거죠? 아, 입술이 너무 건조한데 거울 좀 한번 볼까? 너무 창백하잖아. 음, 이래서는 안 되지. 립스틱 있었던가? 공포 중에 공포다. 다 떨어졌잖아. 네, 거의 남은 게 없네요. 어쩌면 조금 짜낼 수 있을지도 몰라. 아휴, 안 되잖아. 제발 좀. 아휴, 이제 뭘 해야. 포크? 어쩌면 이 포크로 마지막 립글로스를 짜낼 수 있을지도 몰라. 성공! 급한 일이 생겼다면 작은 도움이 될 만한 것을 주변에서 찾아보세요. 아, 훨씬 낫네. 이 촉촉한 입술이 여러분의 데이트 상대에게 good night 키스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줄 거예요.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소피아, 이것 좀 봐. 진짜 일억이야. 아, 미안. 자, 이렇게 해봐. 도와주려고 했던 건 맞죠? 앞길이 막막할 때도 언제나 모든 것들을 나아지게 만들어줄 뷰티 꿀팁들이 있답니다. 우와, 어떻게 한 거예요, 에이미? 아이라이너를 준비하세요.
화장을 체계적으로 하는 것엔 뭔가 평화로운 게 있죠. 절친이 불쑥 끼어들어 거울을 같이 나눠 쓰자고 하기 전까진 말이에요. 진심이냐, 라나? 아우, 릴리, 이런 건 좀 나눠 써도 되는 거 몰라? 얘들아, 싸우지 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아, 절친이란 같이 살 수도 없고 없이 살 수도 없고. 삐죽거리지 마, 릴리. 그 분노 에너지를 항상 장난으로 바꿀 수 있잖아. 좋아요. 벌써 기분 좋아 보이는데요. 그쵸? 라나, 그렇게 화장이 하고 싶어? 좋아. 그럼 내가 화장할 거리를 줄게.
한두 방울이면 되죠. 음, 다섯이나 여섯 방울이면. 널 위해 파운데이션 준비해놨어, 라나. 아우, 또 뭐 났어? 어우, 너무 짜증나. 파운데이션으로 가리지 뭐, 별거 아니야. 잠시만, 이거 내 색깔 아닌데? 가만 보자. 너 뭔 짓 했어, 릴리? 하지만 다른 걸로 쓸 수도 있겠는걸? 누가 놀라운 화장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만약 브러쉬에 어두운 색조의 파운데이션을 살짝 묻힌다면 귀여운 주근깨를 얼굴에 만들어낼 수 있죠. 우와, 너무 예쁘다. 알아, 나 빛나 보이지? 때론 속임수가 좋은 선물로 바뀌기도 하네요. 아, 마침내 멈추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겠다. 배고파. 어디 보자. 후추나 소금은 싫고. 아, 매운 소스. 이거면 되겠다. 어디 한번. 어서, 어서 나와. 조금 남아있을 건데 몇 방울만 있으면 되는데. 뚜껑을 열면 밑바닥에 있는 거 조금 꺼낼 수 있겠다. 안 돼! 마지막 한 방울이 있었는데 내 하얀 티셔츠에 묻다니. 실화야? 어? 누가 안에 있다고? 얼룩 응급 상황이야, 라나. 물로 씻으면 없어지려나? 어, 소용없네. 으! 라나, 어쩌지? 쉐이빙 크림? 한번 시도해보죠 뭐. 다음번에 여러분의 옷에 사고가 생겼다면 쉐이빙 크림을 한 덩어리 올려보세요. 얼룩 전체에 스며들게 문질러주세요. 그 다음 흐르는 물에 두고 남은 쉐이빙 크림을 씻어내주세요. 크림이 없어지고 나면 손으로 확실하게 얼룩을 문질러주세요. 와우, 실제로 되고 있네요. 그쵸? 빨리 말리고 싶으면 드라이어기로 몇 분간 말려주세요. 와우, 릴리. 만약 얼룩 제거가 너의 초능력이라면 넌 모든 여자들의 영웅일 거야. 쉐이빙 크림 여기, 난 다 됐어.
메이크업을 할 때 두 유형의 여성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하는 유형, 그리고 모든 걸 해야 하는 유형. 올리비아 같은 유형이라면 그저 립밤만 있으면 돼요. 머리카락을 약간만 더 매만져주면 완성! 정말 자연스럽게 아름다워요, 올리비아. 반면에 에밀리 같은 유형인 분들은 화장에 매우 진지하게 임합니다. 이 유형에게 메이크업이란 아주 섬세한 과학이고 그 순서조차도 매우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얼굴의 섬세한 특징을 강조하기 위해 각 단계에 모두 신중하게 임합니다. contouring의 위대함도 과소평가하지 않죠. 이제 아이 메이크업 차례네요. 이 단계는 시간이 좀 걸려요. 아, 눈썹을 깜빡할 뻔했어요. 마스카라 차례입니다. 그럼 거의 다 끝났다는 거네요. 그렇죠, 에밀리? 그리고 이 여성들은 하이라이터를 조금 두드리는 것으로 얼굴의 광채를 백까지 올릴 수 있다는 것도 알죠.
네, 아직 안 끝났어요. 에밀리, 아침에 특별한 계획이 없기를 바래요. 아님 엄청 늦었을 테니까요. 와, 에밀리 정말 예뻐요. 바깥이 얼어붙었을 때도 어떤 여성들은 추위를 타지 않아 외출 시에 코트 하나만 단출하게 입기도 합니다. 에밀리, 그걸로 충분한가요? 에밀리에게 공감하신다면 여러분도 연중 내내 반바지를 입고 다니는 사람들 중 한 명이겠군요. 어떤 여성들은 그저 추위를 타지 않습니다. 화장실에 재빨리 갔다 올 때 훨씬 더 편하기도 하지요. 에밀리, 추위 조심하세요. 바깥이 추울 때 여러분은 따뜻함을 위해 뭐든지 두르고 나가고 싶어질 거예요. 머리 조심하세요. 날씨가 춥다면 준비를 단단히 해야 할 거예요. 몸의 모든 부분을 따뜻하게 유지해야 해요. 특히 민감한 귀를 따뜻하게 해줘야죠. 아, 따뜻하네요. 아, 외투를 깜빡할 뻔했네. 겹쳐 입기를 얕잡아 보지 말라고요. 좋아요. 이제 외출 준비 끝. 와, 올리비아 정말 제대로 꽁꽁 싸맸는데요. 오늘 바깥이 정말로 추운가 봐요. 여기에 스카프를 하나 더 해야지. 안 될 것도 없잖아. 자, 이제 다 됐다. 아, 숨 쉴 공간은 남겨둬야죠. 여러분도 추운 날 외출할 때 올리비아 같은 모습이신가요? 올리비아는 무엇이든 뚫고 지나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눈보라야, 덤벼! 행운을 빌어요. 올리비아 같은 유형인 분들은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춤을 춥니다. 한편 에밀리 같은 여성들은 자신을 보고 있는 모든 시선을 아주 의식하죠. 쿨하게 행동하자, 쿨하게. 우와, 모두 멋진 춤인걸요, 여러분? 여러분이 모든 걸 내려놓은 채로 춤을 추든 많은 생각을 하며 춤을 추든 춤은 자신을 표현하는 좋은 방법이죠. 우와, 여기 사람들이 정말 많아. 너무 오버하지 않는 게 좋겠어. 내가 이 댄스 플로어를 부셔버릴 테니 다들 비키는 게 좋을걸? 에밀리, 새롭고 엉뚱한 춤 시도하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비밀은 꼭 지킬 테니까요. 모두가 할로윈을 기대하지만 여성들에게는 특히나 매년 중요한 행사입니다. 다들 최고의 의상을 고르기 위해 몇 달을 들여 고민하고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만한 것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모든 여성들이 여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건 아니에요. 바로 이런 경우죠. 올리비아요. 으, 무슨 냄새 안 나? 올리비아가 이렇게 망가질 걸 누가 알았겠어요? 이봐, 그거 먹을 거야? 이런 여성들에게 할로윈이란 남에게 겁을 잔뜩 줄 수 있는 날이죠. 여러분이 어떤 유형이든 할로윈은 모두 재미를 위한 것이라는 점 기억하세요.